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블 아카데미 13과 에스라 느헤미야 이렇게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에스라 느헤미야의 분량을 보면 30분씩 읽으면 에스라 느헤미야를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그냥 성경을 읽으면 그렇게 이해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죠. 이렇게 복잡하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이제 친숙하게 성경을 읽기 위해서 몇 가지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에스라 느헤미야는 그 포로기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러한 역사에 대하여 이렇게 저희들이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이제 이스라엘이 그 나라가 있을 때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그 왕정시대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제 나타난 역사라면, 이 에스라 느헤미야는 포로기의 역사를 다룬 그러한 성경 역사, 포로기의 역사를 담고 있는 그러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포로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려면 그 당시에 세계적인 상황이라든지 그 국제 정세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포함이 돼야 성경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 당시의 시대의 상황을 먼저 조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것은 연도까지 외울 필요는 없지만 순서는 좀 외워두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5대 제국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제 큰 5개의 제국, 그러니까 성경에 밀접한 그 관계가 있는 그러한 제국들, 큰 나라들, 제국이 이제 큰 나라라는 거죠. 이제 그 제국들을 의미를 하고, 특별히 그 고대 근동 지방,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 이란, 이스라엘도 물론 포함이 되고요. 터키, 이제 이러한 지금으로 보면 중동 지방 정도 되겠네요. 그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을 중심으로 한 그곳, <laughs> 예. 이제 고대 근동, 이제 그 고대 근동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저희들이 기억을 해야 되는데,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순서만 조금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순서, 어떤 나라가 제국을 이뤘고 그 나라가 망하고 또 어떤 나라가 들어왔는지, 이제 그런 것들만 조금 이렇게 숙지하고 계시면 그 에스라 느헤미야를 좀 이해하는데 좀 쉽게 좀 이렇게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이 아수르, 성경에 이제 앗수르라는 나라가 등장을 하죠. 예, 그 등장한 연도로 보면 BC 900년부터 BC 612년까지 이렇게 등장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가 등장해서 한 일, 그러니까 이제 성경하고 이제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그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가 뭐 상식적인 것보다는 성경과 좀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앗수르 제국의 가장 큰 특징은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이 앗수르가. 이따가 이제 뭐 앗수르가 몇 년에 일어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 BC 722년 요거는 머리에 살짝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머리에 잘 안 들어가신다면 제가 조금 이따가 머릿속에 어떻게 넣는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가 한 정책, 그러니까 이제 성경과 좀 관련 있게 한 정책을 보면은 그 인종 혼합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니까 인종 혼합 정책이라는 건 뭐냐면 이쪽에 살고 있는 사람을 저쪽으로 옮기고 또 저쪽에 있는 사람을 또 이쪽으로 옮기고 그래서 서로 결혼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그 결과적으로 이제 혼혈족을 만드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저희들이 성경에 보면 신약시에도 이 사마리아 사람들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이 이제 북이스라엘 지역에 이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다른 곳에 있던 사람들을 그쪽에 또 정착시키고 또 거기에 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다른 곳에 옮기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혼혈족이 나타났고 이제 특별히 그 북이스라엘의 다른 이방 민족이 들어와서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제 통혼을 하면서 이제 피가 섞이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이제 무시했던 이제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 그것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앗수르의 나라 정책이 이 혼합 정책을, 인종 혼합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그렇게 성경에 그러한 역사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제 앗수르 제국이고요. 두 번째로는 먼저 이렇게 그 크기를 좀 봐야 되겠네요. 그 앗수르 제국의 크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굉장히 넓죠. 우리나라보다 훨씬 넓습니다. <laughs> 이제 제국이니까. 예, 이렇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바벨론. 바벨론은 BC 612년에서 BC 536년에 이렇게 일어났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이 이제 바벨론이 성경과 조금 연관이 되려면 저희들이 이제 아는 BC 605년, 그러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를 정복을 합니다. 근데 저희들이 알기에 그 남유다는 그 BC 586년에 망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사실 BC 605년에 그 남유다를 침공을 해서 그 포로들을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포로들이 끌려가기 시작한 거고, 예. 그래도 그냥 그 유다에는 사람들이 아직 남아있고, 아직도 이제 뭐 주권을 빼앗긴 그러한 상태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BC 586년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이 완파됩니다. 그래서 그 남유다의 멸망을 BC 586년이라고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몇 년도에 망했죠? 예, BC 722년. 그리고 남유다는 BC 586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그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BC 586년에 이렇게 망하게 됐죠. 그 후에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이제 해석을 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 이제 다니엘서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때 이제 605년에 그 남유다를 침공을 해서 이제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이렇게 끌려가죠. 이제 그때 이제 포로가 된 것이죠. 이렇게 이제 포로로 끌려가고, 이제 거기에서 있었던 이제 다니엘의 해석들을 저희들이 그 성경에 이제 나오죠. 왕이 본 거대한 신상의 금머리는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 자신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며, 이건 페르시아 제국을 의미하고, 배와 넓적자리는 놋이요, 이건 그리스 제국, 종아리는 철 로마 제국. 예, 이제 다니엘서 이렇게 나오는 그것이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그러한 제국들의 이름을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바벨론은 그 605년에 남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다는 것, 그리고 BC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완파함으로 인하여서 남유다를 멸망시킨 그러한 나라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의 크기는 이렇게, 예, 이렇습니다. 저도 그냥 이렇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예, 이 정도로 이제 넓은 구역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페르시아. 이제 저희가 순서가 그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 페르시아는 이제 성경에 보면 뭐 메대, 바사 이렇게 나오는데, 그 메대하고 바사는 같은 나라는 아니고요. 예. 그 메대가 처음에는 번성을 했는데 그 밑에 있던 바사가 이 힘이 세지면서 그 메대를 정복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그 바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불리게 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뭐 페르시아, 예, 페르시아 바사, 뭐 이제 이렇게 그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나라는 BC 536년에서 BC 332년 이렇게 그 유지가 됐었습니다. 그 에스라는 그 포로 귀환 시대죠. 그 포로 귀환이 이제 1, 2, 3차, 이제 조금 이따가 이제 저희가 보겠지만, 그 1, 2, 3차, 1, 2, 3차가 이제 페르시아 때, 예, 바사 제국 때 일어난 그러한 사건이죠. 그러니까 BC 536년부터 BC 332년, 그러니까 요 사이 안에 이제 그 포로 귀환 사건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페르시아의 초대왕 고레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을 놓아주어 고향으로 이제 돌려보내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그 아수르의 정책이 인종 혼합 정책, 그러니까 이제 민족들을 말살을 하는 거죠. 서로 섞이고 더 이상 뭐 너 이것이 내 나라고 저것이 네 나라고 이렇게 못하기 위해서 그러한 정책들을 펼쳤다면, 이 페르시아는 좀 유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니까 다 돌려보내고, 예, 필요하다면 돌려보내고 또 원하는 대로 하고 또 자치적인 어떠한 역량도 주는 그러한 유한 정책을 펼쳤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페르시아 크기는 이제 이렇게, 예, 뭐 이 정도 되고, 뭐 모양은 다르지만 거의 뭐 크기는 그렇게 뭐 엄청 큰 뭐 그런 차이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그리스. 그리스는 그 BC 332년에서 BC 176년까지 이렇게 지속됐던 그러한 나라고, 그 알렉산더 대왕이 피지배국의 헬라 문화를 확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 성경이 이제 헬라어로 쓰였는데, 그 당시 헬라 문화의 영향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 그리스 제국을 통해서 그 성경이 헬라어로 쓰여졌다는 거. 예, 그래서 이제 그리스는 이제 자기 문화를 확산시켰던 그러한 나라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그 크기는 이렇게, 예, 뭐 그냥 크다죠. 뭐, <laughs> 예, 뭐 이렇게 모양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크기의 그러한 나라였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로마 제국. 예, BC 63년부터 AD 500년 그 사이에 이제 다스렸던 그러한 나라고, BC 63년 폼페이 장군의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이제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보면 이제 5개 제국이죠. 맨 처음에 이제 아수르, 예. 그리고 그 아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한 이제 그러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바벨론, 이제 바벨론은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이제 그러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 페르시아는 그 이스라엘의 포로들을 이렇게 다시금 돌려보내는, 그래서 3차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시 본국으로 그 보내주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헬라 그리스 문화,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제국, 뭐 이런 식으로 그 순서 정도만 조금 기억을 하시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크기는 뭐 이렇게, 이렇게 로마 제국의 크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에스라에 나오는 이제 포로 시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잡혀가야죠. 예, 잡혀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그 에스라 느헤미야가 이제 포로 귀환의 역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언제 포로로 잡혀갔는지, 예, 그거는 조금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포로기는 BC 605년, 뭐 정확한 연도는 아니지만 BC 5년, 605년, 606년 뭐 이렇게 하는데 그냥 그 605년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제 끌려가죠. 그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니엘과 세 친구인 하나냐와 미사엘, 그 다음에 아사랴도 이렇게 끌려가게 되죠. 예, 이제 1차 포로를 잡아갈 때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끌려갔고요. 그 다음에 2차 포로는 그 BC 597년에, 예, 그 열왕기 하와 역대 하에 이제 등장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뭐 마찬가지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제 끌려가는데요. 그 2차 포로의 그 내용을 살짝 보면, 2차 포로는 여호야긴 왕, 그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전의 모든 보물, 왕궁의 보물을 가져가고, 또 솔로몬이 만든 성전의 금그릇을 파괴하고, 또 예루살렘에 거하는 많은 사람과 지도자, 그다음에 군사들과 장인들을 데리고 떠납니다. 그러니까 2차 때는, 그러니까 나라로 보면은 모든 이제 뭐 재원뿐만 아니라 인재들도 다 빼가는, 그래서 유다의 생존이 위태로울 만큼 치명적인 이 2차 포로로 잡아갔던 그때, 2차 포로로 잡아갔던 그때에 이 남유다가 치명적인 그러한 피해를, 예, 보게 됩니다. 그리고 3차 이제 포로, 그러니까 3차 포로로 잡혀간 것은 BC 586년. 그러니까 그 아까 남유다가 언제 망했다고 했죠? 예. 586년이라고 했죠. BC 586년. 그러니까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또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 있었던 사람들이 싹싹 긁어서 데리고 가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그 뭐 똑똑하고 뭐 지도자급에 설만한 사람은 없는, 그러니까 나라가 나라가 아닌 게 된 거죠. 예, 이제 그런 시대가 이제 되고, 특별히 BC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가 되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포로기의 내용들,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가 이제 포로 귀환인데, 그 포로 귀환 말고 그 전에 있었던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아까도 이제 포로로 1, 2, 3차로 이렇게 포로로 이제 잡혀가죠. 근데 이제 잡혀가는 사람들 보면, 좀 어중간한 사람들이 아니라 왕과 귀족, 지도자들이죠. 예, 관리들, 이제 지도자들입니다. 이제 그들이 이제 나라를 다른 나라로 이렇게 끌려가게 되면 그 이스라엘의 나라는 이제 쭉정이만 남게 되는, 그러니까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겠죠. 이제 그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서 어떤 생활을 했느냐? 바벨론에서 지난 생활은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 다니엘서하고 에스더를 통해서 이제 일부 확인할 수는 있지만 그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정확히 기록이 나오지 않고, 뭐 이제 뭐 포로였으니까 힘들 것이었다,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그러한 내용들로 이렇게 유추를 하고, 성경에는 특별히 이제 자세하게 기록된 그러한 내용들은 없습니다. 그들의 신분을 살펴보면 노예로 끌려가서 이제 노예 신분으로 살아갔던 사람들도 있고, 저희들이 잘 아는 다니엘과 같은 일부의 사람들은 그 높은 고위 관직에도 이제 진출할 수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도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귀환. 그러니까 이제 포로 생활은 이제 바벨론에서 한 것이고, 이제 귀환은 그 페르시아에 의해서, 예, 페르시아에서 이제 오게 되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그 메대 바사, 이제 페르시아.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처음에는 메대였는데 바사가 메대를 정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가 되는, 이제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귀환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아수르는 굉장히 강한 식민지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인종끼리 섞이게 하고, 뭐 여기다 심고 저기다 심고 하면서 민족 말살 정책을 펼쳤다면, 이 페르시아는 굉장히 유한 정책. 그래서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돌아올 수 있었던 그 이유가 그 바사왕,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그 유한 정책, 예, 그러니까 정책적으로는 그러한 유한 정책을 펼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나라를 제국을 다스리는 그 정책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아수르나 바벨론은 좀 억압하는 정책이었다면, 페르시아는 이렇게 융합되고 또 어떠한 자치권을 좀 보장해주고 하는 이제 그런 정책을 펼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포로기에 대한 이제 의문을 조금 제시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것이 이제 뭐 포로기 신학이라고 하는데, 그 중요한 의문들이 이제 떠오르게 되죠. 그게 무엇이냐면, 그 BC 몇 년이라고 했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이 남유다 때 파괴됐다고 그랬죠. 남유다 멸망한 BC 586년. 예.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전쟁이 힘과 힘의 싸움이라면, 그 당시의 전쟁은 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신들의 전쟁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어떤 민족과 어떤 민족이 싸워서 이기면 그거는 그 나라가 이긴 게 아니라 그 나라가 섬기고 있는 신이 이기는, 예, 그런 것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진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진 것, 예, 이렇게 인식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제 이 포로기를 딱 접어들면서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센 신이 있나? 예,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최고의 신인가? 이런 이제 신학적인 문제에 빠지겠죠. 예, 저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하나님 믿으면 가능성 있나? 하나님만 믿어도 되는가? 하나님보다 더 좋은 신이 있지 않나? 예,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런 의문이 들었다는 것이죠. 지금 이 포로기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졌던 그러한 의문이, 예루살렘 성전은 절대로 파괴되면 안 되는 곳이죠. 거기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 파괴되면 안 되는 그러한 곳인데 파괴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황스럽죠. 절대 신이라고 믿었던 하나님이 힘이 약해져서 이제 더 이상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없나? 예, 이러한 이제 의문이 들었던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땅을 빼앗깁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땅이죠. 이것은 그냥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약속의 땅에 거하는 동안 이 땅은 절대로 빼앗길 수 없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받은 땅인데 이것이 어떠한 세상의 힘으로 의해서 이게 뺏겨졌다. 이거 큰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게 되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왕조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사무엘 강의하면서 사무엘에서 이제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를 이 다윗의 언약을 말씀을 드렸었죠. 다윗의 언약. 기억이 나십니까? 제가 노래도 불렀던 그 암울한 <laughs> 기억이 지금 생각이 나는데, 이 다윗 언약, 그 다윗 언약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 다윗 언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끝까지 지키시고 또 다윗 왕조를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주시는, 그러니까 이 다윗 왕조는 영원해야 되는 거예요. 영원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 왕조가 이제 사라졌죠. 예, 사라졌다는 의미는 더 이상 이 왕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사라졌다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그 당시에 이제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됐고 약속의 땅을 하고 주었던 그 약속의 땅을 빼앗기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통해서 허락됐던 다윗 언약의 그 왕조가 무너짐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사라졌던, 그러니까 포로기에 이제 가장 암울한 이러한 신앙적인 질문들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근데 이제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오히려 이러한 포로기의 이러한 의문들, 뭐 일명 이제 포로기 신학이라고 명명하는 이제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오히려 신앙이 더욱더 온전케 되고 더 완전케 되는, 그 당시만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신앙의 가치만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이 포로기 신학을 통해서, 이 포로기를 통해서 그 신앙의 깊이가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힘든 시기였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시금 세우시는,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의 의미, 또 땅의 의미, 이 다윗 언약의 의미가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포로기에 이러한 질문들을 이제 던집니다. 이런 의문들을 던지면 하나님께서 답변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답변을 하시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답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있었던 선지자들이 이 의문들에 대하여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을 하죠. 뭐 이거는 이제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라서 그냥 다 설명할 수가 없어서 그냥 대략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각 성경을 공부해 나가면서 그때 이제 뭐 다시 이제 설명을 할 그런 시간들이 있겠죠. 예. 뭐 그때 이제 다시 이제 그 각 권마다 이제 설명하는 것으로 하고, 그냥 큰 틀 안에서 그 아까 던졌던 질문들, 성전 파괴라든지 땅을 빼앗긴 것이라든지 다윗의 언약이 무너진 그러한 내용들, 예, 그 내용들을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큰 틀에서 좀 해석을 하면, 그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파괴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우리는 용서받을 수 없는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예레미야라든지 에스겔이라든지 이사야 선지자들, 이 선지자들은 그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했더라도 하나님 우리는 용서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되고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 것이다. 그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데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그 하나님의 그 자비는 분명히 우리를 용서해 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 정한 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뭐 바벨론 포로기를 70년으로 잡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약속을 해줘요. 그 지금 너희들은 이제 징계를 받고 있지만 이 징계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 그때까지 견뎌내면, 그때까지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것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약속을 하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신실하다는 것은 뭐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뭐냐면 기억하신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약속을 해주십니다. 분명히 회복될 것이다. 심지어는 그 기간까지 딱 정해서 70년이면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신실하다는 것은 기억할 뿐만 아니라 지킬 만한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그래서 분명히 지키시는, 그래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시겠다고 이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징벌로 인해서 일어난 것이지 하나님의 힘이 약해서 일어난 것은 절대 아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 일이 온전케 되는 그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뭐 이제 그 내용 중에 보면 이제 그 안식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됐는데 그 황폐하게 됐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쉼을 통해서 그 땅이 온전케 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다시금 온전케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래서 그 당시에 활동했던 이제 여러 선지자들, 뭐 대표적으로 예레미야라든지 에스겔이라든지 이사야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들을 계속 하시겠다고 계속 약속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어려움 겪을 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나? 내가 하나님 믿는 것이 옳은 것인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과연 이럴 수 있는가? 이 의문이 실제적으로 포로기를 겪고 있었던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파괴가 됐다? 우리가 땅에서 쫓겨나서 다른 나라로 포로로 잡혀갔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은 도대체 어디로 갔는가? 이제 그것에 대한 답변들이 이제 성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앞으로 이제 계속 해 나가겠지만 이 선지서를 보면 그 하나님의 구구절절한 심정이 막 드러납니다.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예. 그래서 너희들을 다시금 내가 회복시키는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징벌을 주시는 이유는 멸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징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면 끝이죠. 그냥 다 죽이면 끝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어려움을 겪게 하고 힘듦을 겪게 하고, 그것은 뭐냐면 결국 그 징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이것이 하나님의 심정이라는 것이죠. 저희들이 호세아서 좀 뭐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듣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절대로 저희들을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그러한 사랑이라는 것. 하나님 이제 구구절절이 저희들에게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것. 저희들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기 때에 이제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뭐 이뿐만 아니라 이제 더 많은 내용들이 있죠. 하나님의 자비하심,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 또 하나님의 정하신 때, 가슴 아프시면서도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정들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하고 계시다는 것. 그러니까 포로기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포함된다는 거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사실 에스라 느헤미야는 예전에 이제 한 권으로 돼 있었던, 그렇게 이제 역사가 1차, 2차, 3차 이렇게 되면서 한 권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한 권이니까 에스라 느헤미야를 한 번에 이렇게 1차, 2차, 3차 해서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연도 외우는 기가 막힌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좀 기억해야 될 연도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연도들을 그냥 잃어버릴 수 없도록 제가 머리에 탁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대략적으로 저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그냥 나라 순서 정도만. 그러니까 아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는 거, 그 다음에 바벨론, 그러니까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가 멸망당했다는 거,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제국, 그러니까 페르시아 때 포로 귀환이 일어났다는 거, 요렇게만 머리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그렇게 넣어두시면 다음에 이제 자세한 멸망 연도라든지 포로 귀환의 어떤 연도라든지 숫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기가 막히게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